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십이일이고요. 댓글창을 닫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너무 댓글을 하시는데 어, 몰상식하게 반말로 빈정상하게 그리고 좀 매너 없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홍보를 하고 영상을 찍으면서 말 그대로 이걸 돈 버는 영상이 아닌데 제가 앞에 영-, 광고도 안 넣고 하는데 계속 그렇게 빈정이 상해갖고 죄송하지만 댓글창을 닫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거 보면서 마음이 상하고 제가 그걸로 스트레스가 받아갖고 아, 그래서 지금 그걸 닫기로 했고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정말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분들이 얘기하는 말이 맞으면은 저한테 전화를 하시거나 저한테 주소가 있으니 저에게 전화를 하시거나 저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저를 이해를 시켜주세요. 그럼 저도 거기에 대해서 납득을 하고 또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고, 잠시만요. 제가 그 저한테 와서 작업하시는 분 중에 노후화된 차, 스카니아인데 노-, 노후화된 친구인데 유로 파이브예요.
예, 여보세요?
어, 귀찮아.
예,
어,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
네,
음, 그러니까 네 차가 십이 년식이잖아.
예, 십이 다시.
어, 십이 년식 스카니아 트레일러 덤프고, 어, 나한테 온 지는 한 이 년 됐나?
네.
이 년?
예, 이 년 넘었을 거예요. 예.
네, 거의 이제 삼 년 정도 돼가고 있고, 솔직히 오일을 보충하면서 쓰고 있어.
네, 네.
어, 많이 부담되지. 비싸고,
그렇죠. 네.
어, 비싸고 많이 부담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그 네가 그 속상했던 부분들, 그러니까 차 맨 처음 사가지고 형한테 오기 전에 매연 가다 뜨거나 막 이래갖고 거기서 발생되는 문제를 가지고 유명한 센터나 이런 데 가서 뭐 어디 가서 스카니아 유명한 데 가서 이제 뭐 고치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돈을 돈대로 쓰고 있는데 중요한 건 못 고쳤지.
어, 찾질 못했어요. 예.
어. 그래서 형을 찾아서 와갖고 형이 한번 잡아주고, 또, 어, 최근에 또 한 번 이제 매연 가다에 대한 그 스트레스를 받았지.
그렇죠. 그렇죠. 한 두 달간? 예, 두 달간.
어, 그래서 형도 나름 연구해갖고 원인을 잡았지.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돈이, 돈이 많이 안 들어간 상태로 잡은 거지.
아, 어, 진짜 많이 안 들어왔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내가 항상 사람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 이제 좀 존댓말을 하게 되면은 이 사람들한테 얘기해 드리는 게 그거잖아. 매연과다에 대한 그거 말 그대로 그 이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 원본적인 근본적인 원인들, 근본적인 원인들 해가지고 이 항상 내가 모래사장 위에 집 지으면 안 되고 튼튼한 데다가 집을 지어야 된다 그랬잖아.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너처럼 완벽하게 엔진 상태 컨디션이 좋은 상태에서 원인을 밝히는 거는 금방 잡는다니까 원인을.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말 그대로 기름의 약간의 영향에도 매연 가다가 뜰 수도 있고 에어클리너 영향에도 유로 파이브는 되게 예민해 갖고 뜰 수도 있어.
예, 네.
근데 지금 현재 그걸 잡았지. <laughs>
그렇죠. 잡아주셨죠. 예.
음.
잡아주셨죠. 아,
솔직히 이 비싼 오일 쓰면서 너 많이 힘들어?
아니에요. 지금 이 년 넘게 했는데, 다른 쪽으로는 문제가 없으니까는, 그, 저, 뭐지, 감당할 수 있죠. 감당이 되죠.
그러니까 순정 오일 말 그대로 일반 그 전에 너도 운수업을 해봤으니까 알 거 아니야.
네, 네.
순정 오일 넣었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솔직하게 들어간 돈은 거기서 거기야.
음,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기서 거기란 얘기는 순정 오일을 넣으면서 수리비가 들어가고 일 못하고 뭐 스트레스 받고 이것저것 하면은 비싼 오일 넣는 거하고 돈이 나중에 그러니까 안 보이는 돈이 들어가는 거지 그거는. 눈, 그러니까 순정 오일, 그러니까 합성률 비싼 오일을 넣게 되면은 지금 당장 들어가는 돈이 큰 것뿐이지 순정 오일을 넣으면서 나중에 돈 들어가는 거랑 플러스 마이너스 이 경험을 해보니까 어때? 거기서 거기야.
그렇죠. 예, 그렇죠.
어, 거기서 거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순정 오일을 느꼈을 때 스트레스, 차의 컨디션에 대한 스트레스. 지금은 운전하는 재미가 있잖아.
그렇죠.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제가 경험해봤잖아요.
음, 어,
근데 저는 이전에 저기 뭐지, 삼팔공 그걸 탔기 때문에, 근데 바로 이제 중고차를 사갖고 나서 이제 짧은 기간에 그 매연가다를 띄우고 그다음에 형님한테 케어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고생을 안 했어요.
어, 그치.
남들이 막, 막 뭐 출력 제한 걸리고 막 그런 경험을 잘 못했어요.
어.
그래갖고 제가 뭐 잘 모르겠어요. 그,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형이 얘기하는 부분은 그 부분이 아니고 금전적인 걸 이야기하는 거야.
네, 예, 예.
금전적인 거.
금전적인 부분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겁을 내서 이제 무서워하는 부분이 지금 당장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내 생각은 나도 운전, 운수업을 안 해본 놈도 아니고 운수업을 해봤지만은 참 운전하는 재미도 있지 차에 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거든.
감당이 돼요. 감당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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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일하는 재미도 있고 하는데 왜 굳이 그걸 힘든 길로 가냐 이거야, 내 얘기는. 순정 오일 넣으면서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를, 그러니까 차를 사고 운수업을 하는데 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지금은 솔직하게 말하면 유로 식스라는 것 자체가 매연가다부터 해가지고 차량 출력 제한, 제한부터 해가지고 요소수부터 해가지고 센터 가면 다 한 번에 못 고치고 뭐 해갖고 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고, 형이 봤을 때는.
네.
그러니까 운수, 우, 운수업을 하기 위해서 내가 차를 사고 열심히 일을 하기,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차를 샀는데 이놈이 연장이 계속 주접을 떠는 거야.
아, 그렇죠. 형님이 더, 맞아요.
그럼 진짜 내가 일을, 이게 차가 움직여, 그냥 단순한 거야.
진짜 답답하죠.
우리는 운수업이기 때문에 차가 움직여야지 돈을 버는 거거든.
그렇죠.
근데 차가 안 움직여. 한 달에 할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근데 안 움직여.
청소년 네.
계속 센터 가서 주빵 때리고 있어. 지금 현재 그렇단 말이야. 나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를 해주고 그걸 해결해주기 위해서 근본적인 거 바닥부터가 잘못돼 있으니까 그걸 뜯어 고쳐야 된다는 거, 부실공사를 하면 안 되니까
아, 그렇죠.
제대로 된 데서 제대로 해서 그렇게 해야지만이 된다고 계속 사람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 내가 이 영상에서 이제 비꼬 오는 사람들이 뭐냐면은 오일을, 그 오일을 팔기 위해서 영상을 찍냐, 그 오일에 대해서 뭘 받냐, 그러니까 다 반말이야.
네, 네,
그게 다 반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것 중에 뭐 인정 인정하는 거 갖고 또 시비 거는 사람들부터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 갖고 장난하는 거인 거지. 계속 빈정상하게. 이, 그런 또 참긴 참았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댓글창을 닫아버렸어. 앞으로는 계속 닫아버릴 거야, 댓글창을. 진짜 운전하는 사람이고 그분들이 진짜 운전하는 사람들 뭐라 거기 댓글에다가 에어클리너하고 연료 필터만 자주 교환하면 된대. 순정 오일로 잘 넣으면 된대. 백만까지 무보링으로 쓴대. 순정 오일만 잘 교환하고 잘하면은. 너 운수하면서 그런 거 봤어? 나 우리 아버지까지 일 대 이 대까지 하면은 우리 아버지 운전 짬하고 나 운전 짬하고 합치면은 거의 한 오십 년 정도 되거든? 나 아버지한테도 물어보고 나 이걸 했지만은 그런 차 못 봤어.
네.
나 운전하면서 백만 도리까지 순정 오일 넣으면서 버티는 차 못 봤어. 진짜 그거는 진짜 컨테이너 진짜 가벼운 거 싣고 왔다 갔다 하는 차들 이외에 일반적인 차들은 절대 안 돼.
그러게요, 형님. 네.
당연하죠. 덤프로 뭐 들어온 얘기도 없고, 네.
그러니까 나는 덤프 쪽에 있으니까 더 심한 거지. 나는 어렸을 때부터 덤프 쪽에 있으니까 워낙 하드코어니까 백만 도리까지 무보링으로 쓴다는 건 우리는 있을 수가 없었거든.
네, 그렇죠. 네,
형은.
그렇죠.
일단 그게 일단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 너무 내가 거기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나는 내가 영상에 광고를 안 넣잖아.
네,
사람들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영상에 광고를 안 넣는 거거든.
그렇죠. 음.
아니, 말 그대로 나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 오일을 파니까 당연히 내 오일 선전을 해야지. 그리고 그 오일이 나쁜, 예, 아, 그 오일이 나쁜 오일이고 질적으로 떨어지는 오일이고 그랬으면은 내가 그 오일에 대해서 홍보를 하겠냐고, 이야기를 하겠냐고.
어, 그렇죠. 안 하죠.
너도 지금 이 년 쓰면서 느낀 거잖아. 이만한 거 없잖아. <laughs> 오일 갈고 나서 이렇게 효과 보는 거 못 봤잖아.
아, 진짜, 이거 저 타면서 이렇게 삼팔구 타면서, 그때도 뭐 수리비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유로 파이브로, 유로 파이브로 넘어오면서 중고, 아니, 저기 뭐지, 센터의 부품이라는 게, 와, 완전 백 단위가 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럼. 어.
이런 생각이 막 들었어요.
음.
네. 형님 이렇게 케어를 받고, 뭐, 이제, 저기 뭐지, 하니까는 장고장 없이 다 쓰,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예방할 수 있는 부분들이 그 내가 이야기하는 오일 종류란 말이야. 근데 근본적으로 지금 오일부터가 제대로 돼 있어야 되는데 그 오일들이 금액대가 있단 말이야. 금액대가.
그렇죠.
그 오일의 금액대가 너는 확실하게 느끼겠지 이제.
그렇죠.
그래서 뭐 파워오일이나 이런 거 확실히 이제 알겠지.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그런 부분들이 오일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확실히 느껴질 거란 말이야.
그렇죠. 아, 이제 오일의 중요성을 알, 아, 근데 진짜 오일이 여러 가지 다 하더라고요. 뭐, 고압 펌프, 뭐, 진짜 터보, 어, 그 다 고가잖아요, 형님.
그럼 다 백 단위가 넘지.
백 단위가 뭐예요? 저 터보 뭐 오백에 뭐 고압 펌프 팔백 얘기하던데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오일로 보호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란 말이야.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그러, 그래서 내가 자꾸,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솔직하게 말해갖고 좀 그 다른 오일 꼭 야코가 아니어도 다른 오일이 좋은 오일이 있으면은 엔진 오일은 최소 일 리터 이만 원 뭐 이런 오일을 찾아서 쓰시라, 써보시고 얘기를 하라는 얘기야.
맞아요, 형님. 네.
내 이야기는.
네.
꼭 이 오일이 아니어도 되니까 근데 사람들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예, 써보고 나서 얘기하시는 분들은, 오일을 써보시고 나서 이야기하는 분 중, 분들 중에 나쁘다는 분은 없어.
근데 저도 주위에서 그, 이렇게 오일 쓴다고 하잖아요.
음.
리터당 이만 원짜리 쓴다고 하면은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laughs> 네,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그렇지. 솔직히 나도, 어, 그러니까, 근데 그 터보는, 고압 연료 펌프는 싸냐 이거야.
아유, 미친놈이죠, 진짜.
오일값보다, 오일값보다, 오일값보다 엄청 비싸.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 나는 솔직하게 말해갖고 이런 부분을 오일에 대해, 오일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르고 있으니까 지금 이런 걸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현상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너하고도 목소리 이걸 계속 따서 이야기하고 사람들한테도 계속 이걸 이야기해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 너도 써보고 느낀 거고 다른 사람들도 써보고 느끼신 분들은 정말 이거에 대한 중요성을 아셔. 근데 모르는 분들은 아직도 고정관념에 계시고 당연히 싼 오일로 자주 교환하면 된다고들 얘기를 하고 계셔, 아직도.
음, 네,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유로 식스는 절대 그게 안 돼.
현실이 그래요. 음, 그렇죠, 그렇죠.
절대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영상을 찍고 계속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야. 좀 제대로 알고 쓰셔야지 운수업에 대한 걸, 운수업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
아, 그렇죠. 일단 차가 고장 안 나야 돼요.
여하튼 그럼 차가 고장이 안 나야지 내가 먹고 살아. 여하튼 고마워.
네, 맞아요. 아유, 아니에요. 저희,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
아, 하여튼간 지금, 아, 지금 뭐 그거 고치고 나니까 아주 변속도 마음에 들 거야.
아, 알, 네, 알토니가 쑥 빠졌어요.
아, 아, 그 엔진 체크등 보면 솔직히 노란색 보면 조, 기분 좋은 사람 하나도 없어. 진짜 계속 눈에 거슬려.
맞아요. 네.
여하튼 컨디션 좋다니까 나도 기분 좋네. 하여튼 안전운전해.
네, 다음 달에 오일 갈러 가겠습니다.
어잉, 알았어.
네, 수고하세요.
음.
예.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저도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고쳐드리고 뭔가를 해가지고 고쳐드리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뭐 포항에 계신 분도 계시지만 계속 원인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들 이거 아무 데서나 그렇게 반말하시고 하시면은 몰상식한 거예요. 상대방을 존중할 줄 알아야지 나도 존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앞으로도 계속 댓글창은 닫을 거예요. 궁금한 거 저하고 논의하고 싶고 저하고 그렇게 이, 이야기하고 싶으시면 전화를 주시고 저한테 찾아오시면 돼요. 저 주소 앞에 다 나가 있고 다른 영상들 보면 제 명함이 있어요. 제 주소 다 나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잘 찾아오시기 부탁, 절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